제 앞에 대표를 했던 친구가 젊은 나이에 서울로 상경해서 피땀 흘려 모아서 1억을 투자를 했어요. 처음 주식을 접한 게 성창기업입니다. 왜 샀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걔도 모르긴 몰라도 부동산 자산주라고 해서 샀을 겁니다. 그 친구 그때 당시에 2015년도에 한 달에 170만 원 받았어요. 아파트 관리실에서 일하면서 주말에 아르바이트하고 그 피눈물 나게 벌어서 반토막이 났어요. 본인을 또 대표라 치고 형한테 추천해서 형도 1억 투자해서 반토막 났어요. 그 친구를 제가 이틀 전에 만났습니다. 서울에서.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아파트 관리실에서 일하고 퇴근하면 틈틈이 자전거 타고 배달 알바합니다. 토요일도 배달 알바합니다. 제가 하루만 쉬라 그랬어요. 돈도 줬지만 제발 좀 건강 지키라고. 그러면서 헤어질 때 이 친구가 한마디 하더라고요. 최근에 전세 사기로 해서 투신한 청년들 얘기를 하면서 본인은 그 심정 이해된다고. 그러면서 작년 4월에 저한테 전화를 했는데 기억하시냐고 묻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어요. 왜? 뭐 가끔씩 전화를 하니까. 그런데 작년 4월에 엄청나게 힘들었답니다. 그래서 왜 전화했냐고 물었더니 제 목소리가 듣고 싶었답니다. 헤어지고 나서 곰곰이 생각해보니 그 친구는 갈등을 굉장히 많이 했을 것 같아요. 그나마 살아줘서 고맙습니다. 여기 앞에 계신 분들 대부분 청년분들이신데 <laughs>